안녕하십니까. 멸치 벌크업 8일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쿼트 이 정도 했나? 하, 무섭다.
100개.
아, 이제 110개 했으니까 이제 또 올려봐야지. 110개 이상.
둘, 셋, 넷.
내려놔 적당하나? 좀 더?
좀 더. 다섯,
아, 소리 난다 자꾸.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뒤꿈치를 올리라고? 힘을?
셋,
앞꿈치 살짝 들어야 되나 이렇게?
아니, 50,
60개.
80, 90,
아,
100개,
마지막. 아, 오!
115개,
자, 8일차 저번 운동보다 5개 늘렸습니다. 내일 또 5개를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확실히 근데 6일차까지는 50개 때 허벅지가 너무 싫은데 이제는 그게 한 80개쯤에서 온다. 솔직히 마음만 먹으면 130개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프다.
1,
소리를 안 질러도 아, 이제 100개는 맥시멈 200개까지 할까 목표를. 운동 좀 하는 아들이 몇 개까지 하나. 힘이 남아있다. 하고 났는데 데미지가 크게 없다. 이제 15개, 15개 5세트. 그럼 60, 75개네. 아, 60개 하고 마지막은 10개를 하는 걸로 해서. 아니, 하루 쉬어가지고 되지 않을까? 일단 첫 타임 15개 한번 조져보고 1분을 쉬어야지. 시작!
다섯,
아! 오! 와, 15개가 왜 빡세지 오늘 또?
10개씩 하라니까.
10개씩? 15개 하면 더 해보고. 아, 벌써 힘들다고? 아씨, 1분 너무 짧은데.
15.
아! 우와, 와. 아, 3세트부터 10개, 10개 안 되겠다. 와. 아, 10개.
응. 다시 10.
아, 오! 아, 100개는 하고 싶은데. 아, 자극이 많이 안 온다. 아, 저 시계 저거 고장은 왜 가?
시작.
라스트.
그렇지, 그렇지. 빨리 하면 안 오는 자극이 이럴 때 온다. 차오름이 느껴지는 게 진짜 운동이 된 거거든. 방금 10개에서 막았다. 그 말은 즉슨 빠른 속도로 할 때 내 가슴에 자극을 제대로 못 주고 있는 거야. 내려갈 때 붙인다. 올라갈 때.
하나.
끝, 끝, 끝. 너무한다. 아, 좀 쉬어야 된다. 안 된다. 아, 좀 길게 쉬고 10개만 더.
지금 해라 할 거면.
좀 빠르게.
오케이.
아, 잠깐만. 아, 몰라야겠다. 아, 잠깐만. 마셔야겠다. 안 되겠다. 확실히 달라진 거는 푸시업하고 나서 지금 어깨가 안 시리다는 점. 근데 얘가 지금 너무 나를 세게 쪼고 있으니까 이 쪼임만 느껴지 손목이 아프다 그거를 생각할 겨를이 없는? 그러니까 머리 아프다고 명치를 한 대 맞은 느낌. 아, 얘 풀어야 되구나. 풀고 나서도 큰 데미지는 없는 것 같아. 일단 하루 쉰 것 때문에 뭐 토요일도 뭐 그걸 쉬었다고 표현하면 이틀 쉰 건데 많이 좋아졌어 지금. 통증 부위가 다 없어졌고 어깨 시린 것도 오늘은 없다. 손목도 고무줄 없었으면 오늘 3개씩인데 고무줄이 있으니까 이번 주는 계속 고무줄을 땡기고 다음 주에 이제 없이 한번 해보고. 자, 토요일날 잠깐 맛배기로 보여드렸던 턱걸이 밴드를 활용한 턱걸이. 저처럼 수량을 많이 치지 못하시는 분들에게 수량을 증가시킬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꿀팁이라고 해서 구매를 해보았고요. 토요일날 테스트를 해본 결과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요. 세트당 10개씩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테스트. Let's go. 1, 2, 3, 4, 5, 6, 6세트. 와, 아까 푸쉬업 너무 무리했다.
자, 1세트.
자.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우와. 오. 말이 안 나온다. 자, 턱걸이 밴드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는 3개밖에 못했던 사람이 밴드를 활용하니까 10개까지 수량을 채웠고요. 그리고 3개밖에 못했을 때 너무 무리하게 하다가 어깨가 다치는 부상의 위험을 충분히 줄여주면서 내가 있는 힘을 쫙 짜줄 수 있다라는 장점을 느꼈고 좋습니다. 맛이 괜찮아요. 맛집입니다. 아직 2세트는 10개까지는 못해. 빡세다. 그리고 맨몸 운동인데 왜 이렇게 숨이 찬데 왜? 와, 근데 장난 아닌데? 와. 근데 이제 내일 살이 배기느냐 안 배기느냐에 따라서 이제 옛날 컨디션이 돌아왔다 안 돌아왔다를 체크하면 될 것 같아.
여덟. 끝까지.
아니,
이제 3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나 올라가, 나 올라가, 나 올라가. 아, 8, 8, 8, 8, 8, 8, 8. 이거 몇 분 쉰 건데 이거? 5분 쉬었다고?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나이스.
아, 아, 됐다, 아.
일곱,
자, 갑니다. 5세트 친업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와.
충분해.
이번엔 모아서 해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나이스.
아, 와, 죄송합니다. 아무것도 안 돼. 확실히 근데 거울로 봤을 때도 첫날이랑은 진짜 차이가 나. 식단 없어도 숨어있던 근육들은 다 올렸다. 턱걸이 시작하는 분들 무조건 턱걸이 밴드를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개씩 깔짝깔짝 10세트 하는 것보다 효과가 훨씬 더 좋음을 입증하였습니다. 씨발 존나 무거운데 뭐야 이거? 아, 가벼운 줄 알았어. 작아가지고.
7kg, 그건 6kg.
자, 마지막 펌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촤! 멸치 벌크업 8일차는 여기까지.